심지는 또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.
이건 쓸 수가 없어요.
아, 한번 그을음 나면요?
끝난 게 아니라 이미
고착됐어요?
예, 안 돼.
안에도 한번 털어야 되나?
이거 터는 게 아니라 이건 뭐 이거
아, 그 기름 잘못 썼나 보네.
예.
아, 리프트가 되는 건가?
자동 점화 장치에다가 그 다음에 자동 소화 장치가 되어 있는 거.
아. 그럼 이거 그냥 심지 갈면 살 수는 있어요? 쓸 수 있어요?
이제 해가지고 불을 붙여봐야죠.
근데 안 되는 건 없어요.
음,
안 되는 건 없는데
네.
이제 저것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끓음이 나거나 냄새가 날 수는 있어요.
네.
연소가 지금 제 상태가 아니니까.
음. 그러면 이제 백등유 써가지고 계속 적셔주고 쓰다 보면 또 기화되고 그렇게 쓸 수 있나요?
지금 첫 시발로부터 딱 불꽃을 보면 아니까.
아, 요즘에 AS 많이 와요?
많이 오죠. 심지는 어차피 이게 뭐 망가질까지 쓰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
네.
심지는 갈아줘야 되고, 이게 원체 고가니까 이 제품이
음. 심지에 원래 유효기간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, 사장님?
적당히 쓰는 건 2년이에요.
관리 잘하면 좀 더 쓰는 거고, 못하면 바로 또 바꿔야 되고.
그렇죠. 뭐 1년에 바꾸는 사람도 있어요. 뭐 묵은 기름 쓰게 되면 그거는 무조건 되고 그냥 안 좋아요.
네. 음,
냄새나고 끓음 생기고 아까처럼 그게 엉망이 됐잖아, 그게.
네. 네.
그러면 그건 쓸 수 없어.
등유를 제가 뭐 만약에 사놓고 한 몇 개월 묵어놓다가 그 쓰고 이러면 그게 안 좋아요.
안 좋아요, 좌우지간. 그냥 사가지고 바로바로 쓰는 게 좋고요.
네.
그래도 뭐 한 2, 3개월은 괜찮겠지.
네, 그쵸. 그럼 네.
아, 자동차도 나쁜 기름 넣어봐요. 다 난리 나잖아요. 가짜 기름 넣고 막 해가지고서, 응?
네.
그 난리 치는데.
사장님 여기 혹시 만약에 일제 제품 갖고 와도 그것도 수리돼요?
다 돼요.
도요토미 이런 거? 난로?
예.
그것도 여기 심지 같은 거 다 갖고 계신 거예요?
그렇죠. 안 되면 바로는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죠?
네.
근데 이제 내가 하루 이틀 정도 시간을 주시면 다 뜯어서 분해해서
아, 이렇게 심지를 적셔주고.
네. 우선 다시 기름 붓고 하려면은 30분 걸려요.
네, 오래 걸리죠.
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고.
네. 오. 이 연통이 위치가 비스듬하거나 그러면 안 좋다는 거죠?
예. 아, 그게 아니라 지금 연통을 좀 확인해 봐야 돼.
지금 요 상태로 가게 되면 쓸 수는 있어요.
네.
근데 이제 기름이, 심지가 기름을 지금 위에만 먹었잖아요.
네. 네.
그죠?
네.
들어가서 기름을 넣고, 새 기름 넣고 30분을 기다리셔야 돼.
네. 네.
그러면 심지가 쫙 빨아 올라올 거예요.
네.
그때 점화를 시키는 거예요.
네.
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지금 위에만 심지에 지금 기름 묻은 상태면 제가 보기에는 아, 이 정도면 쓰는 지장이 없겠다, 이런 생각을 하고, 만약에 지금 한쪽만 불이 나올 수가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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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건 이걸로 좀 조정해서 간단하게 쓰시면 되고, 아니면 교체를 해야 되는데 교체하게 되면 <laughs> 돈이 많이 나와요.
음. 얼마나 나요?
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45,000원, 7만 원인데 나중에 이걸 또 갈라오게 되면 또 공임이 10,000원이 추가되잖아요.
네.
그럼 4만 원이 되는 거지.
네. 심지까지 해서?
아니죠. 이게 지금 그때는 요것만 가게 되면
아. 아, 이 통이 뭐예요, 이름이? 이게?
요게 연소통. 이게 연속이라고 그러는 거예요.
연소통? 아.
요걸 심외통.
네.
요거는 심지를, 예, 감싸고 있는 그런 거.
네. 음.
예. 지금 잘 꺼지죠, 그죠?
네.
다 심지 벌써 다, 지금 다 먹었어요. 그러니까는 지금 이 상태는 쓸 수가 있어요.
음. 네.
쓰시는 게 좋아요.
아, 좋다고요?
나는 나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벌써 이게 약간 놀면은 껐덕껐덕 거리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약간 찌그러져 있는 상태거든.
네. 네.
근데 뭐 크게 지장 없으니까 쓰는 데까지 쓰는 걸로 하자.
네. 음.
나는 뭐 알면 좋은데 단 돈이 많이 들어가면 나도 싫어해. <laughs>
<laughs>
다가 이거를 우그렸거나 분해한 사람들은 전부 다 갈아야 돼요.
네. 음.
근데 그러지 않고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딱 해가지고 떡이 됐을 경우, 그런 경우도 이게 구멍이 미세하게 막히면 못 써요.
네. 아. 네.
근데 지금 에어로 불어넣고,
근데 이게 약간,
그렇죠. 뭐 이거 하면서 <laughs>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
이거 선생님 뭐, 끌 때 뭐 팁이 있나요? 끌 때는 그냥
아니, 저거로 누르면 돼요.
왼쪽으로 쭉 돌린 다음에 저만큼 이거 셧다운, 셧오프 하면 되는 거예요?
예, 예, 그렇지.
매뉴얼 셧오프. 그리고 캠핑 다 하고 났을 때는 그냥 연료 다 태워버려요? 그냥 불 계속 세게 해서?
아니, 이거, 저기 뭐, 한 달에 몇 번 가는지 몰라도,
두 번 정도 간다고 하면. 네.
그럼 안 해도 돼요.
아, 보관할 때만 끝까지 해서 다, 그러니까 기름이 없어서 안 붙을 때까지?
보관할 때만. 그렇죠. 그렇죠.
아,
일단은 이거 예를 들어서 한 달에 4번을 간다.
네. 네.
그러면 두 달에 한 번은 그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. 기름을 넣지 마시고 술술을 꺼질 때까지.
음. 아, 그게 심지가 근데 그냥 타버리는 그건 아니에요?
예. 근데 뭐 한 달에 한두 번 간다.
네.
그럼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.
음.
그냥 보관하기 전에.
너무 심하게 하다 보면 저렇게 심지 끝이 부실부실해지는 거예요.
아, 네.
저건 너무 자주 하는 거죠.
아, 네.
상태가 나쁘진 않지만 심지 끝이 다 퍼졌잖아요.
네.
이게.
네.
이렇게 보게 되면 틀리죠, 그죠? 이건 다 푸석푸석푸석해서 버린 거예요.
네. 아, 예.
안 돼요.
애는 딱 그거네.
예. 이건 이제 오래 썼으니까 벌써 틀리잖아요. 그죠? 색깔도 되고.
네. 이 안에 재 같은 건 굳이 안 닦아도 되죠. 여기는 어차피 연수통이니까.
그것까지 닦고.
그냥 겉에만 그냥 닦으면 되죠.
<laughs> 그렇죠. 지금 에어로 불어냈으니까 거의 이렇게 괜찮을 거예요.
예. 사장님 혹시 그 그름이 발생했을 때 끓는 건 어떻게 해야 돼요? 만약에 뭐 실수나 뭐 기름 잘못 넣거나 이랬을 때?
이거 올려서 그냥 이것만 기다리면 돼요.
아, 그리고 그냥 그름 막 놔도 그냥 기다려요, 그냥?
네.
뭐 하려고 하지 말고?
그래가지고 이제 좀 바깥으로 빼내야지. 그러면 돼요.
아,
화재 날 일은 전혀 없으니까.
아, 그래요?
화재 날 일은 없어요.
무섭다고 막 괜히 허둥버둥 하다가 더.
그러니까 더 그렇게 된 거죠.
음,
괜히 오버.
아, 그냥 밖에 빼놓고 저거를.
예. 예.
그럼 저 이거 이번 주말에 바로 여행 가서 써도 되죠?
바로 써도 됩니다.
어, 네, 네, 네.
써도 되고, 예, 문제는 뭐냐면, 기름을 넣고, 근데 이게 가장 잘 쓰는 거.
충분히 적시고.
요게 한 10리터짜리 저거 이런 거 반짜리 사가지고 여기다 넣지 마세요.
네. 그러면요?
저기다 넣고 기름을 한번 넣은 다음에 기름을 많이 넣지 마시고 반만 넣어요.
네. 아, 예.
그리고 기름이 이제 캠핑 가려면 시간이 걸리잖아요.
네.
그 안에 심지가 충분히 빨아 당겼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면 기름을 그때가 거기서 그거 조금 갖고 안 되니까 더 넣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쓰세요.
아,
최대한 다 쓰세요.
네.
다 쓰시고 기름이 없을 때쯤 만약에 기름이 많이 남았다.
네.
그러면 이걸 갖고 이제 차에 타면 또 출렁출렁하게 되면 셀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.
네. 네. 그렇죠.
그러면 다시 저는 빼요.
네.
조금만 남겨놓고 그리고 또 다음 때 또 갈 때 하고.
네. 음, 네.
그런데 이제 올 겨울 지났어요. 이제 보관할 때 이거 완전히 보관해야 돼.
네.
그러면 완전히 스스로 꺼질 때까지 지가 아, 나 안 타.
음, 네.
이제 기름이 없어서 탈 수가 없어. 그때까지 놔두는 거예요.
그때는, 네. max로 놔도 돼요? 레버를? 그냥 이 레버를 끝까지 돌려놓고 그냥.
어느 걸요? 그렇죠. 그리고 끝까지 올려놓고 해야지.
아,
끝까지 올려놓고
네.
태워야지. 그렇지 않으면 안 되지.
음,
끝까지 올려놓고 스스로 꺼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. 네.
음. 이 심지 관리하고 이러면 영구적으로 쓸 수 있겠네요, 난로는?
영구적은 안 돼요, 심지는.
아니, 아니, 이 난로 자체.
아까 난로는 10년, 20년 관계가 없다니까.
음. 좋네요.
심지는 어차피 교체해야 돼.
네.
소모품이야, 그거는.
네, 그쵸.
그런데 여기 들어가는 기어박스나, 근데 이게 또 있어요.
네. 네.
54통이라고 저거 있죠, 저게.
이거?
이거야, 이거.
아, 예.
이거를 심지가 안 올라간다 막 힘을 가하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럼 심외통을 바꿔야 돼.
심외통?
네. 심지를 커버하고 있는 심외통.
아, 아까 심지 잡고 있던.
그렇죠.
아, 네.
그러니까 안 올라가네?
네.
그러면 불이 안 꺼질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바깥으로 이동해놓고 그냥 꺼질 때까지 놔둘 수밖에 없어요.
네. 음, 음,
그때는. 그걸 끌려고 그냥 이거를 막 그냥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렸는데 안 내려가잖아요.
네.
안 내려갈 수가 있어요.
네. 네.
그거는 심지를 관리를 잘못한 거야.
음,
그러니까는 심지 관리는 뭐냐?
네.
보관할 때는 무조건 되고 완전히 태워서 스스로 꺼질 때까지 놔둔다.
음, 네. 음,
그 다음에 자주 갔을 경우 캠핑을 그러면 한두 달에 한 번씩 역시 스스로 꺼질 때까지 놔둔다.
네. 끝까지. 네. 음,
또한 기름이 남았어요. 한 통이.
네.
이거 보관했다가 내년에 써야지. 절대 안 됩니다.
아, 네.
내년에는 다시 새 기름을 넣으세요.
네.
그러니까는 딱 내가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만큼의 기름만 가지고 가서, 그러니까 저런 게 20리터짜리가 만약에 좀 부담이 크면 10리터짜리로 저런 거 있어, 저런 거.
네. 가지고 가서. 네. 네. 네.
저런 걸 사서 담아서 다니면 안전해요.
네.
그리고 절대 이 안에 기름을 넣은 상태로 보관하면 절대 안 됩니다.
음, 다 빼고, 다 태우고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이게 올렸잖아.
네.
그러면 심지가 기름이 없으면 지가 계속 타겠어, 안 타겠어요?
안 태워.
언젠가는 꺼지겠죠.
네.
그렇게 쓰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끄는 거죠, 이제.
음, 아.
끄고 보관을 하는 거예요.
그, 만약에 한 달에 한두 번 쓰면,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간다고 하면 그냥 끝까지 태울 필요 없고 그냥 기름 다 그냥 안에서 이거 열고 그냥 빼주기만 하면 된다고요?
그렇죠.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 보통 주말에 만약 캠핑을 가잖아.
젖은 상태로. 네.
나도 오늘 낚시를 가했다가.
네.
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 사람들은 우리도 날 이걸 써요.
네. 네.
이 텐트를 치고 그 안에 여럿이 앉아 식사도 하고.
음, 네.
그거는 매주 가는 경우는 뭐 그냥 한 달에 한 번 하든지.
네. 네.
근데 나는 그건 좀 급하다고 봐.
네. 네.
두 달에 한 번 해주는 거야.
네. 음,
그러면 1년에 내가 캠핑을 다닌다고 할 때 그 시즌에 3번에서 2번은 아마 그렇게 하게 될 거예요.
음,
그리고 마지막 보관할 때는 완전히 태워서 보관하는 게 좋고, 근데 완전히 태워서 보관하는데 오늘 완전히 태웠어요.
음, 네. 네. 네.
그 다음날 심지를 올려서 불을 붙이면 또 붙어요. 왜 그러냐?
어, 예.
유증기가 습기를 빨아당겨서 또 땡겨요.
네.
그것까지 태우는 사람도 있어요.
네.
그러면 good.
아, 그거 태우면요?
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은 10%도 안 됩니다.
귀찮아서. 예, 예,
그렇죠. 우리나라는 이게 뭐 좀 복잡한 거 싫어해.
예. <laughs> 음, 아, 예.
간단한 걸 좋아해. 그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쓰면은 전혀 다른 거 손댈 도 없어요. 심지는 어차피 소모품이니까 어차피 갈아줘야 되는데 1년이냐 2년이냐 3년이냐 4년이냐 그거를 내가 관리하면서 뭐 5년은 왜 못 쓰겠습니까?
네. 네, 그쵸. 예. 음,
그죠?
네.
그겁니다.
어, 오케이.
딱. <laughs> 강의 끝.
예. 그냥.
잘 올려야 돼, 유튜브에다가. 나도 유튜브 잘 보니까.
아니 근데 올릴지 안 올릴지 몰라요.
찾아봐야지, 내가.
제가 편집을 못해서.
올려서 다른 사람들도 공유하면은, 예, 좋지.
예. 예, 좋죠. 예.